에도 성도는 낭 지켰네. 이 신앙 생활 때에 기쁨이 많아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이서 시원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아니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논어 행실로 이 신앙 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새날 아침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주의 성소에서 두 손을 들게 하시고 마음의 손을 들게 하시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간절한 믿음의 소원을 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예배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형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환난, 전쟁, 기근들이 아버지 하나님여 속히 끝나게 도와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코로나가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코로나 확진자로 인해서 앓고 있는 환자들 아버지 하나님의 치유하시고 낫게 하시고 회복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다시금 힘차게 새 생명 주심을 감사하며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수고하는 의료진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이 전 세계적으로 환난을 겪고 있사오니 질병의 환난이 속히 끝나게 도와주시며 전쟁의 환난이 끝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나라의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다. 남북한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대한민국의 아버지 하나님 선거가 눈앞에 다가오는 가운데 있었사오니 하나님 앞에 공의와 정의와 정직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한 양심과 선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백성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의 앞날을 위해서 바르게 세울 수 있는 부국강병할 수 있는 참된 지도자를 하나님 백성이 선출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세워두고 하나님이 세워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4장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우리 23절부터 31절 말씀까지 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도소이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구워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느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자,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합심기도의 능력, 위력, 파워. 자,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31절 말씀에 보니까 빌기를 다하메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한 사람의 기도는 참으로 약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내 손을 잡고 하면 힘이 되어집니다. 세 사람이서 합심해서 기도하면 삼겹줄은 어떻게 해요? 줄도 삼겹줄이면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이 두세 사람, 세 사람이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으면 그 자리에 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위대한 기도의 능력 두나미스가 나타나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초대교회가 이처럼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위로부터 하나님이 부어주시기 때문에 자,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어주신 능력, 내가 아버지께로 가야만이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소회사 성령님을 너희가 받게 되어지는데, 바로 그것이 자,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자, 너희가 받도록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머물며 함께 모여 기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자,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그들이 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앉아 120문다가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 앞에 자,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자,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자 하늘문이 열리게 되어지고 성령의 불길이, 자, 불길이, 바람이 불면 휙휙휙휙 하는 것처럼 불길이 이곳저곳으로 자, 타고 다니는 것처럼 보여지면서 사모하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자의 심령 속에 성령의 불길이 들어가게 되어지자 그들이 빛으로 하나님의 능력들이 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합심기도의 능력과 위력은 얼마나 위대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 시시때때로 여러 가지 환난이 닥칠 때마다, 고난이 닥칠 때마다, 고난을 대비할 때마다 기도의 연대를 이루어서 합심 기도를 자, 작정하고 또 함께 릴레이 기도를 해가 나가는 가운데 있지요. 오늘 합심 기도의 자, 위력은 자, 베드로와 요한이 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자 그들이 사도행전 3장에 보니까 시간을 정해놓고 자, 9시면은 성전에 올라가서 그들이 기도하기를 힘썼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어떻게 해요? 예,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고 있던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어진 자 40세 되어지는 그를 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처음에는 한 번 두 번 정말로 돈을 주었지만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사건들을 통하여서 예, 예수님의 제자들은 힘을 얻게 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사명에 불타게 되어지며 더 나아가서 그 일로 인하여서 그들은 더욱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사건입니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쳐준 일로 자, 감옥에 갇혀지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위협을 당하는 그러한 사건 속에 있음을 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7절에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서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예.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 40세 되어진 그가 고침받게 되어진 사건을 통하여서 온 관리들이나 지방 사람들이나 동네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리고 정말로 좋아해야 되는데 이 사건을 통하여서 오히려 베드로 요한을 옥에다가 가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민간에 더욱이 이 예수의 이름으로 정말로 능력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지 못하도록 그들을 위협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들에게 절대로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는 위협을 하고 내어놨습니다. 그 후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나자 사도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을 자 불러서 더욱 그들은 함께 모여 소리 높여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되어집니다. 신앙은 환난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해요? 예, 정말로 신앙에 참된 신앙의 진가가 있는 자들이 속속히 모이게 되어집니다. 두세 사람이 흩어져서 모이게 되어지고, 예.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합심기도 장면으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인 120명의 한마음의 기도의 운동을 통해서 성령이 불일 세례가 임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방언이 임하게 되어 각종 능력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어졌던 것이죠. 그 사건을 통하여서 온 무리가 이제 성령 강림, 성령의 나타남, 성령의 역사하심, 성령의 표적들이 지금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하여서 보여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들의 합심기도는 자신들이 직면한 고난과 위협이 물러가기를 간절히 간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간절히 간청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모두가 마음이 하나가 되어져서 온전히 자신의 고난과 아픔과 고통과 이 모든 것들이 물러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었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권능을 세상에 담대히 전하고 가르치고 전달해 줄 수 있는 전도자로 믿음의 기도, 합심기도가 함께 다시금 불일듯이 영성운동으로 우리는 확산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합심기도의 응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빌기를 다하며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예. 우리의 마음이 좁아지면은요, 심령이 좁아지게 되어지면은요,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 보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한두 사람이, 두세 사람이, 그리고 집단으로 모여서 작정하고 기도하게 되어지면은요, 성령의 불이 임하게 되어지는데, 이거는 사람으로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이 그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같은 마음으로 일치된 뜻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그곳에 성령이 임해서 함께 기도한 모든 자들에게 성령 충만한 능력이 임하고, 그리고 성령 충만한 증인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믿음대로 기도하던 사람들이 성령에 사로잡힌 증인의 공동체가, 간증자의 공동체가 되어줄 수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믿음 안에서 우리 모두가 참으로 오늘 주신 이 말씀과 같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나타나게 되어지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부터 들려지고 깨달아지고요, 말씀이 열려지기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지금 여러 가지 코로나와 팬데믹 가운데 또 더 나아가서 전 세계적으로 정말로 전쟁의 위협 속에 있는 우크라이나의 반도의 러시아의 군대의 사건들, 수많은 민간인들이 학살되어지고 그리고 삶의 터전들이 폐허가 되어지고 정말로 무시무시한 정말로 이러한 사건들이 일어나죠 있음 속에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는 이 모든 환난 속에서 속수무책 가만히 있어서는 구경꾼이 되어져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해달라고. 전쟁은 정말로 원수된 마귀들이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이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요 나의 빛이시니 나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나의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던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우리는 전쟁이 일어날 이 상황 속에서 곧 그 사건이 우리에게도 멀전에서 금세 찾아올 수밖에 없는 사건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 남지 않는 대선 앞에서 하나님 앞에 진실한 자로 더 자신을 내려놓고 비우며 겸손한 자로, 그리고 과거에 저들이 살아오면서 주어진 관직의 자리에서 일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행했던 모든 것들을 철저히 회개하는 자가 되어지면서 이번 대선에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는 자를 세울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가 세워질 수 있는, 하나님의 대사로 일할 수 있는 자가 세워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더욱 기도하며 올바른 선거에 그리고 투표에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다니엘의 믿음의 기도를 들으셔서 역사하셨고, 예레미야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셨고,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 느헤미야 같은 심정 우리들 모두가 가지고 더욱더 합심기도 그리고 기도의 연대를 이루어서 릴레이 기도로 기도에 불을 붙이고 기도에 불을 정말로 던질 수 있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하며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다시금 합심해서 간구하며 기도하는 말씀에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너희가 땅에서 두세 사람이 합심해서 무엇이든지 구하게 되어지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심 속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참으로 팬데믹으로 인해서 함께 모이지 못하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각자 흩어져 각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의 생활 속에서 기도할 때에, 일상생활 속에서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저들 가운데 뜨겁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기도가 하늘 보좌로 움직일 수 있는 기도의 향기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입혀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